주님만을 찬양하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을 허락하여 주셨나이다. 주 하나님, 아버지, 많은 통증으로 괴로움을 겪습니다. 주님, 치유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올려드리는 찬양이 주님께만 상달되는 찬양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님의 임재하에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 온전한 찬양을 올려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정 위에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윤수환, 윤수찬, 윤수담 세 아들을 주님께서 주셨나이다. 세계를 주유하는 아버지 하나님께 합당한 주님의 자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김경순 아내 아버지 하나님, 성령 충만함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 안에 온전한 가정 되게 하옵소서. 이 산일이 교회 위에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시사 성령의 바람을 주님 허락하여 주옵소서. 담임 목사님이신 이수기 목사님과 늘 동행하여 주시옵시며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말씀 선포할 때 주님의 대언자로서 아버지 하나님 그 말씀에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힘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건강 또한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목사님의 가정 위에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올려드릴 찬양은 오 신실하신 주, 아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사랑하심은. 여호와의 자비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크도소이다. 에 삼 장 이십이, 이십삼 절 말씀. 여호와의 자비와 긍휼이 무궁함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크도소이다. 에 삼 이십이, 이십삼 절 말씀. 오 신실하신 주. Great is thy faithfulness. 아버지. 오 신실하신 주 내 아버지여, 늘 함께 계시니 두려움 없네.
그 사랑 변찮고 날 지키시며 어제나 오늘이 한결같네. 봄철과 또 여름 가을과 겨울 해와 달 별들도 다 주의 것. 만물이 하나로 드러낸 증거 신실한 주 사랑 나타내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내 죄를 사하여 안위하시고 주 친히 오셔서 인도하네. 오늘의 힘되고 내일의 소망 주만이 만복을 내리시네. 오 신실하신 주 아버지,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아멘. 오 신실하신 주 내 아버지여, 늘 함께 계시니 두려움 없네. 주님의 그 사랑 변찮고 하나님의 그 사랑 변찮고 날 지키시며 어제나 오늘이 한결같네. 아멘. 봄철과 또 여름, 가을과 겨울, 해와 달, 별들도 다 주의 것. 만물이 하나로 드러낸 증거, 신실한 주님의 하나님의 사랑 나타내네. 내 죄를 사하여 아니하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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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친히 오셔서 인도하네. 오늘의 힘되고 내일의 소망, 주님만이 하나님만이 만복을 내리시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아멘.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를 인하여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나의 의뢰한 자를 내가 알고 또 나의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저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니이다. 하나님께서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니이다. 디모데 일 장 십이 절 말씀. 아멘. 아, 하나님의 은혜로, Wondrous Grace. 주님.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리요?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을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맘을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주 언제 강림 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주님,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잘 아는 주님 늘 돌봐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잘 아는 주님 늘 돌보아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마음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을 감동해 주 예수님을 믿게 하는지 나 알 수 없도다. 주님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하나님을 의지함은, 주님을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잘 아시는 주님, 늘 돌보아 주실 것을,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실 것을, 내 삶을 주장하여 주실 것을, 내 마음을 만져 주실 것을, 내 영혼을 소생시켜 주실 것을, 내 육체를 다시 살아나게 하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나는 확실히 믿네. 아멘. 매진곡이네요. 예수 사랑하심은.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요 십오 장 구 절 말씀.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네요. 하나님께서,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사랑하신 것 같이 예수님도 너희를, 우리들을, 나를 사랑하였으니 예수님의 사랑 안에, 주님의 사랑 안에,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라. 요 십오 장 구 절 말씀. 예수 사랑하심은. Jesus love me, loves me. This I know. 예수님이, 예수님 사랑하심을 제가 압니다. 예수 사랑하심은 거룩하신 말일세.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죄를 다 씻어 하늘 문을 여시고 들어가게 하시네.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나를 보시네. 아멘. 세상 사는 동안에 나와 함께 하시고 세상 떠나 가는 날 천국 가게 하소서. 주님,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써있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써있네. 아멘. 예수 사랑하심은 거룩하신 말일세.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나를, 우리를 사랑하시고 나의 죄를 다 씻어, 우리의 죄를 다 씻어 하늘 문을 여시고 들어가게 하시네. 내가 연약할수록, 우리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긍휼히 여기사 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나를, 부족한 나를 보시네. 세상 사는 동안에 나와 함께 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세상 떠나가는 날 천국 가게 하소서. 날 사랑하심, 우리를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우리를 사랑하심 성경에 써 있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